서민지갑 털려고 주세, 담뱃세 올리나? 하필 서민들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서민들을 봉으로 하나? 술값과 담뱃값을 올리겠다는 문재인 정권의 발표에 퍼뜩 든 생각입니다. 6년 전에 담뱃값 인상 못 막아 죄송합니다. 고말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얼굴도 떠오르네요. 어찌 그리 뻔뻔한지. 서민들은 요즘 답답하고 짜증납니다. 미친 집값에 돈 버리는 예전만 못하니 먹고 사는 게 참 힘듭니다. 소주 한 잔, 담배 한 대로 작은 위안을 받는 게 요즘 서민들의 모습인데 문재인 정권이 그런 즐거움을 빼앗을 모양입니다. 물론 과도한 음주와 흡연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은 잘 압니다. 문재인 정권도 건강을 위해 부담금 부과를 추진하겠다 는 입장입니다. 그렇지만 제가 29년간 경제관료로 일하면서 배운 지혜가 있다면 정책의 성패는 타이밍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. 지금은 타이밍이 아닙니다. 서민들이 가뜩이나 힘든 상황에서 그들의 얄팍한 지갑을 터는 것은 서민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. 한 손으로 재난지원금을 주겠다면서 다른 손으로 세금을 더 걷겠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신보일까요? 국민을 바보로 여기지 않았다면 이런 해괴한 발상을 내놓지 않았을 겁니다. 참으로 짜증나는 문재인 정권입니다.